안녕하세요. 에이아이가 공감을 할 수 있다고 통계 포스터에 대해 발표할 김주혁, 박현민, 이승훈입니다. 공감 에이아이는 신체 정보 처리 기술을 바탕으로 사용자의 기분과 감정을 분석하여 정서적으로 공감합니다. 향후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더 많은 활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사회적으로는 우울증 및 불안장애 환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울증 치료를 위해 복용한 약물로 인한 부작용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항우울제 복용자 중 칠십 퍼센트가 신체적 및 정서적 부작용과 금단 증세를 보입니다. 저희는 이런 약물 치료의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공감 에이아이를 활용한 심리치료를 고안하고 이에 필요한 기능을 분석하고자 본 포스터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 탐구에서는 일반인 백구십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지-, 실시하였고 국가기관의 자료를 바탕으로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심리치료 공감 에이아이가 가져야 할 기능을 알아보고자 앞서 조사하였던 육십육 점 구 퍼센트의 속상함을 해결하지 못했다라고 대답했던 사람들에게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 결과 털어놓을 대상이 없다가 삼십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감정, 감정을 표현하는 게 어려워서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 다른 사람에게 알려질까봐 라는 의견이 십칠 점 이 퍼센트로 주된 의견을 이루었습니다. 저희는 이 조사를 통해 공감 에이아이가 사람들이 쉽고 간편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여야 하고 디자인적 요소를 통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부여해야 한다는, 부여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심리치료 로봇의 문제점이 인지도라고 판단하여 이 그래프와 같이 심리치료 로봇에 대한 인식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아예 모른, 아예 모른다라고 대답을 한 사람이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절반가량을 차지하였고, 알고 있는 사람은 구 점 사 퍼센트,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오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였습니다. 따라서 향후 심리치료 공감 에이아이는 기존의 로봇과 차별화되기 위해서 성능의 강화와 활발한 마케팅을 통해 인지도를 넓혀야 할 것입니다. 심리치료 공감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저희는 사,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자신의 상황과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서가 이십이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빅데이터를 근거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해서가 십구 점 오 퍼센트, 개인정보 유출 방지가 가능해서가 십오 점 구 퍼센트로 주된 의견을 이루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공감 에이아이는 환자에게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고 다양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여 여러 상황에 대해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져야 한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반대로 공감 에이아이를 사용할 의향이 없다라고 앞선 설문조사에서 답변했던 설문자들에게 사용하고 싶지 않은 이유를 저희는 설문조사를 진행하였고, 그 결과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와 상담하는 것 자체에서 거부감을 느낄 것 같다가 사십오 퍼센트로 제일 많았으며, 건강 상태와 같은 개인정보가 유출될 우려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심리치료 분야에 대한 공감 에이아이의 오진 우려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뒤따랐습니다.
따라서 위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람에게 편안함을 조성하는 외형, 말투로 에이아이를 제작하고 공감 에이아이 박람회 또는 체험전을 활용하여 기술력에 대한 마케팅을 통해 공감 에이아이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는 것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런 설문조사를 과정을 거치면서 공통적으로 분석을 해보았을 때 개인정보와 관련된 의견이 다수 산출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에이아이의 개발 과정에서 프로그램 자체의 보안 시스템 강화 혹은 정부 측의 개인정보 유출에 관한 법령의 강화가 필요할 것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결론을 내어보겠습니다. 공감 에이아이는 <clears throat> 사람과의 교류로 해결하지 못하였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말투나 체온 변화 등 신체적 변화를 분석하여 환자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도록 빅데이터 체계를 구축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 목소리 선택 기능 등의 다양한 요소를 활용하여 에이아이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체계적인 정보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여야 하고 법적으로 공감 에이아이를 악용한 정보 유출에 대한 엄격한 법령의 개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한계점과 느낀 점입니다. 본 탐구에서는 백구십이 명의 의견을 산출한 것이므로 공감 에이아이와 사용과 관련된 일반인 모두의 의견이라고 일반화하기에는 의견의 수가 작고 다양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탐구를 통해 심리치료 공감 에이아이의 발전된 기능을 잘 활용하여 사람들의 감정을 분석해서 심리치료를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